그러면 손발싸개, 손수건, 신생아 모자, 양말, 속싸개, 방수요, 아기티 이렇게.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위안솔로 가서 한번.
어머니, 이거 어떻게 쓰는지 아세요?
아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머니 이쪽 오세요. 여기 한번 손목만 대보시겠어요? 이게 면이고요. 이게 대나무예요. 틀리죠?
저도 한 번만.
아버님도 궁금하시죠?
네.
이게 면이고요. 이게 대나무예요.
아,
얘는 아침 저녁으로 어머니 생수를 요렇게 묻혀서 잇몸이랑 혓바닥을 왜 닦는지 알아야 돼요. 왜 닦을까요?
애기 이를 못 닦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빨은 아직 없고요.
네.
잇몸이랑 혓바닥을 닦는 이유는 모유 찌꺼기랑 분유 찌꺼기 제거해 주시면 양치해 주시고요. 조리원 갈 때 꼭 20장을 가져가세요. 엄마 모유 수유하기 전에 엄마 먼저 닦아야 돼요.
음,
밤중 수유까지 엄마는 하루에 8번 수유하게 돼 있거든요.
어,
8장이 날아가면 아빠가 집에서 빨아서 날라주셔야 돼요. 조리원으로.
어,
얘는 순면, 코 닦고 침 닦고 엉덩이 닦고 턱까지 쓰시는 거.
음,
두루마리 휴지, 크리넥스 이렇게
어,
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얘는 잘못하면 속아서요. 신생아 때 많이 쓰거든요. 이거 한번 대보시겠어요, 아버님도? 이게 50% 대나무, 이게 100% 대나무예요.
아,
어머니도. 이게 50% 대나무, 이게 100% 대나무예요. 이것도 크기도 중요해요, 어머니. 보세요. 저희는 2cm가 더 크죠. 좀 많이 크죠? 이거 대구에서 만들고 있어요. 하나이당 얘가 20장, 얘가 30장, 50장을 가지고 6개월, 반년 쓰실 거예요. 그 아깝지만 버리셔야 돼요.
어, 아, 어,
누렇게 우유때가 칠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세탁기를 돌려도 세균이 번식해요. 그래서 반년에 한 번씩 바꿔주시면 돼요.
음,
저희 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게 1, 2, 3. 이게 제일 잘 나가요.
그, 그러네. 어.
어머니 혹시 준비를 하나도 안 하셨어요?
아니요.
아, 하셨죠?
근데 이거는 그 밤부 소재가 들어가면 좋은 게 뭐예요?
근데 밤부는 자체 향균이 되고 대나무예요.
네.
자체 향균이 되고 부드럽고 먼지가 덜 나고 흡수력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대나무는 흡수력에 관련된 거, 흡수력에 관련된 거, 흡수력에 관련된 거, 흡수력에 관련된 거는 다 대나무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어,
자, 오가닉이라고 들어보셨죠?
아, 네네.
오가닉. 그거는 유기농면, 발진이 안 나기 때문에 의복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알고 사시면은 조금 더 현명하게 소비를 하실 수 있죠.
아, 아, 네.
뭐 밤부, 뭐 베네쪽을 이런 것도 막 팔아요. 그건 남아가지고 원단이 남아가지고 짜는 거예요. 의미가 없죠.
음, 그쵸, 그쵸.
맞죠?
흡수력이 좋으면 뭐 <laughs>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흡수력에 관련된 건 대나무, 의복은 오가닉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그쵸, 그쵸. 아, 그러면은 이거는 다 그냥 건조기 돌려도 다 상관없는 거.
건조기 돌린 사진이 이건데요, 어머니, 아버님.
네.
근데 건조기를 돌리면 아빠 옷도 엄마 옷도 제 옷도 상하기는 상해요.
상하긴 하죠.
맞죠?
네.
이거는 안 상합니다 라고 하면은 거짓말이에요.
아, 음,
맞죠? 근데 이렇게 50%처럼 70%처럼 찌그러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게 좋죠. 그러니까 유모차 끌고 가시다가 어머니가 이거 30장 주세요 하는 엄마가 있어요.
네네.
그러면 제가 일부러 설명을 안 드려요. 쓰고 계신 엄마예요, 저희 거를. 그런 엄마들이 제일 많아요.
아, 네.
저희는 1000명이 먹고 살지 않고 13명이 먹고 살면 돼요. 그래서 좀 싸죠, 많이.
<laughs> 아, 여기는, 아, 꽃가신이라는 브랜드.
어머니 맘스네이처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맘스네이처 도매집이에요, 저희 집이. 다 맘스네이처 거 이런 거 다 좋은 거.
아,
저게 뭔데?
아, 어머니가 아셔요.
이거 애기 옷 오가닉 맘처럼 애기 옷.
아, 아, 이게 여기도 이거 천기저귀 이게 있구나.
청기저귀도 똑같이 면이랑 50% 대나무, 이게 100% 대나무. 세 가지가 있죠.
아, 아, 50%, 아, 다 그냥 퍼센트별로 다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100%가 제일 좋죠. 근데 할머니들 때문에 이걸 갖다 놨어요.
네. 음,
할머니들은 못 이겨요, 제가. 본인들이 쓰신 거밖에 안 써요, 그분들은.
음,
뭐 이해를 시키기가 힘들죠, 할머니들.
음. 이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이거는 110에 90, 20cm가 커요.
아,
이거 어떻게 쓰는지 아세요? 이게 조리원에 가보시면 대한민국 애기들은 다 이거를 베고 있을 거예요.
아, 맞아요.
신생아 베개를 쓰실 거예요. 왜 쓸까요, 베개로?
베개로도 쓴다고 하더라고요.
좁쌀 베개나 짱구 베개는 높아가지고 애기들이 이렇게 숨을 못 쉬어요. 신생아 베개를 쓰셔야 돼요.
아,
방수유나 침대 위에다 맨날 맨날 요를 깔아주실 거예요. 그럼 요거만 빨면 되니까 두꺼운 이불 빨래가 줄어들겠죠.
네.
목욕할 때 욕조에다가 애기랑 같이 물속에 퐁당 넣어주세요.
음.
그럼 애기가 물 온도에 적응을 잘하고 등이 미끄러지지 않아서 엄마 아빠가 씻기기가 편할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엄마 일회용 기저귀 쓰실 거죠?
아, 아, 네,
엉덩이에 발진이 나요. 그건 어쩔 수 없죠. 종이 기저귀니까.
네.
그러면 발진 나면 일회용 기저귀를 밤새도록 쓰면은 애기가 따가워서 잠을 못 자겠죠.
어,
그때는 얘랑 방수 커버, 방수 커버,
이거는 애기 타올로도 신생아 때도 시키고 나왔을 때.
어, 어,
방수 커버랑 이거랑 해가지고 오버나이트로 기저귀를 쓰셔야 돼요. 발진 났을 때만.
음, 음,
그리고 아침 되면 다시 일회용 기저귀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음,
어머니 요렇게 해서 트림하는 거 보셨어요?
네,
음,
아기 때 하고 다닐 때 바람막이 하시는 거 보셨고요. 유모차 햇빛 가리개 하고 다니시죠?
네.
이걸로 쓰시는 거예요.
음,
2년 동안 쓰실 거예요. 하루에 4장에서 5장을 쓰기 때문에 아버님 군대 다녀오시죠.
음, 네.
2교대로 돌리시는 거예요.
아, 네.
2교대로. 그래서 패키지에도 다 보시면은 10장씩 들어가 있어요. 근데 할머니들이 오시면 20장을 가져가세요. 할머니들은 어떻게 쓰는지 다 아니까 그거는.
아, 음,
근데 대신 그 할머니들은 면을 가져가죠.
음,
본인들이 썼던 거밖에 모르시니까. 그런 거예요.
아, 아, 그것도 필요하긴 하겠다, 진짜.
완전 필요하죠. 근데 이걸로 목욕 타월 한다고 하잖아요.
음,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신생아들은요.
음.
어머니 애기가 몇 월 애기죠?
1월이요.
엄마가 1월 달에 엄마 본인이 샤워를 하고 나오셨어요. 이걸로 닦으실 거예요? 이걸로 닦으실 거예요?
1월.
맞죠? 애기도 똑같아요, 어머니. 문대면 안 돼요, 신생아는요. 톡톡만 하셔야 돼요. 이게 흡수력이 좋을까요? 이게 흡수력이 좋을까요? 물론 대나무예요, 다. 하지만 이게 더 좋죠. 이건 파일사고 이거는 그냥 면사잖아요.
음.
틀리죠?
아, 이걸 뭐, 목욕타올로 많이도 쓴다고 한다고 하는데, 큰 다음에,
많이 쓰죠? 나중에 큰 다음에 애기들이. 신생아는 막 문대면 안 돼요. 엄마 제일 처음에 들지도 못해요. 그걸 어떻게 문대요? 맞죠?
아, 네.
요렇게만 톡톡만 해주셔야 돼요. 절대 문대지 마시고요.
그러면 이거를 베개를 언제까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2개월 정도까지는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베개?
그 다음에는 이제 신생아용 베개 뭐 지오필로우랑 그런 것들이 있어요. 엄마가 아실 거예요. 그런 걸로 이제.
네네네.
근데 그전에는 그걸 쓰시면 안 돼요.
음.
네.
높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조리원에 가보시면 다 이거 베고 있잖아요.
네.
사실은 안 베도 되는데 약간은 이렇게 해줘야 되니까 땀도 흡수해야 되고 그런 거예요.
아, 그렇구나.
방수유도 항상 필요하죠.
네.
방수유는 침대 위에 항상 깔려 있어야 돼요. 만약에 이게 없는데 쉬어가 샜다. 아빠는 매트리스를 뒤집어 엎어야 돼요. 자, 소형은 왜 필요할까요? 중형은 애기 침대 사이즈고요. 소형은 엄마가 주사 맞으러 가잖아, 애기. 예방접종하러.
네.
엄마 병원에 갔는데 애기 내려놓으실 거예요? 못 내려놔요. 기저귀 가방에 항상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음,
음.
공공기저귀 교환대 가가지고 애기 응가나 쉬했으면 갈아줘야죠. 못 내려놔요. 이거 있어야 돼요, 어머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소형은 그때 필요하고 중형은 애기 침대 위에, 대형은 큰 애들.
음, 음,
이제 뒤집으면서 막 돌아다니는 애기들, 굴러다니면서 자는 애들 기저귀 뗄 때 필요한 게 대형이에요.
음, 음,
아니면은 범퍼 침대로 바로 가신다. 나는 애기 침대 안 쓴다. 범퍼 침대 쓴다 하면은 대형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목욕 타올은 이걸로 하시는 거예요.
음.
신생아. 근데 얘도 잘못하면 속아서 하실 수 있어요, 엄마.
얘도
300, 300.
손수건,
어.
손수건하고.
어머니 이거 한번 잠깐 벗고 만져보세요.
아, 근데 목욕타올은 이미 있어가지고.
아, 있으시구나.
네.
근데 항상 사실 때도 나중에 사실 때도 이거 잡아보세요. 남의 집 거. 저희 집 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
중량을 물어보시고 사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똑같은 가격에 팔아요.
아,
원가는 이게 2배 더 높아요. 흡수력도 더 좋겠지, 당연히.
어,
그래서 몇 그램이에요? 라고 물어보셔야지 안 속아서 하는 거죠.
아, 우리 이거 있어?
이거 중요해요.
동현 오빠가 선물한 거 목욕타월이잖아.
아, 송월 타월.
어머니 안 돼요.
아,
그건 쓰시면 안 돼요. 그거는 화학섬유잖아요, 어머니.
응.
엄마 타올은 화학섬유라서 애기 쓰면 안 되는, 이건 대나무잖아요, 어머니.
아, 아, 아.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집에 있는 타올로는 애기 닦으시면 안 돼요, 송월 타올로는요.
근데 그것도 있어요. 승아 오빠가 사준 거.
뭐?
바로 발진나요, 어머니.
타월.
그래?
앞서 바꿔.
앞서 바꿔?
응.
아. 근데 여기 이렇게도 묶어 판다, 지금 패키지로.
그러니까 이렇게 사시는 게 더 싸요. 근데 어머니가 선물을 받으신 게 있다고 하시는데 그 수량이 많지 않으면 이렇게 사시는 게 맞아요.
응.
이게 최소 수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파는 거냐면 이게 10,000원이잖아요, 아버님.
음.
여기는 7,000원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베네쪼고리가 10,000원이거든요.
음.
여기 7,000원에 들어가 있고, 이게 바디스트가 17,000원인데 여기는 14,000원에 들어가 있어요. 각각의 아이템마다 3,000원에서 5,000원이 할인이 돼 있어요.
보시면 방수요 중형 소형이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고 차이예요.
네.
4만원 뛰죠. 원래는 45,000원이 뛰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이에요.
음,
근데 엄마는 어찌됐건 저찌됐건 돌아다니면서 출산 전에 이걸 다 준비하실 거예요. 어떻게? 그러면 40만 원이 날라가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 집은 원래 도매라서 31만 원이 나와요. 이렇게 하시면. 그런데 7만 원이 할인되는 거죠. 각각의 아이템마다 할인돼서.
음, 음,
근데 여기 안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사실. 이불 안 들어가 있어요. 저희 집은 이불집이 아니라서 이불은 없어요.
음.
음.
근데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주말에는 하루에 50명씩 사가세요. 이거를. 이게 편하죠. 언제 쓰는지 어떻게 쓰는지 왜 쓰는지 얼만큼 쓰는지 설명드리고 엄마는 디자인을 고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아빠들이 좋아해요. 사실. 이거 사시면 집에 가실 수 있거든요. 아빠들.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쌍둥이 아빠라서 저희 집은 쌍둥이 패키지가 더 잘 나가요.
아, <laughs> 그래요.
근데 단태 패키지 이게 훨씬 더 싸요, 엄마.
그러시구나.
아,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걸 좋아하진 않아요.
저희가 요게 제일 좋죠. 다른 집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돼 있잖아요.
마진이 7만 원이 까지거든요, 지금.
그죠.
<laughs>
예.
이거는 이제 세탁하면 어떻게 돼요?
근데 엄마들이 이걸 많이 사가세요. 준비 안 하신 엄마들 좀 싸게 사실 수 있거든요.
갈라져요. 건조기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좀 좋은 걸로만 들어가요.
왜냐면 가운데 방수포가 들어있잖아요. 요거 세탁망에 넣어가지고 애기 세제 있죠?
오가닉이랑 대나무로만 들어가요. 이런 거 안 들어가요, 이런 거.
요즘 세제 잘 나와요.
면으로 된 거.
어디 가서든지 사실 수 있죠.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엄마들이 세탁하실 거 감안하셔서 보통 두 장을 많이 하세요.
물론 2cm가 크긴 하지만. 좋은 걸로만 들어가요. 얘랑 얘를 싸게 사시려고 얘를 사시는 엄마들이 많아요.
소형 하나 중형 하나 하시기도 하고요. 중형 두 장 하시기도 하고요.
대나무 기저귀는 뭐예요?
이거죠, 아버님. 지금까지 설명한 거.
아, 저거.
신기하게.
아,
그러니까 다 완전 필수템이에요.
방수는 요즘에 필수템이에요, 진짜. 집에서도 왜냐면 이거를 깔아놓고 있어야 돼요, 항상.
이걸로 살까, 그냥?
아니, 근데 이 집에 이미 선물 받은 게 너무 많아,
왜냐면 애기 쉬하다가 기저귀 갈다가 쉬해버리면 이제 아빠가 몇 분 이상
물려받은 게 많아요,
엄마.
들쳐업고 나가야 돼요.
수량이요?
그래.
네.
어떤 게 배냇저고리 속싸개? 어떤 거요?
그런 거는 이미 넘치고,
어떤 걸로 드릴까요?
넘쳐요.
그래가지고,
그럼 여기서 없는 것만 사시면 돼요.
엄마가 외출하실 거면 왜 아무래도 들고 다닐 필요가 해요.
배냇저고리 엄마가 5장이 넘게 있으면은 안 사셔도 상관없어요.
왜
응.
속싸개도 6장 이상 있으면 안 사셔도 돼요.
그러냐면 이제 엄마 아까 소형 제가 설명드렸어요. 혹시 그 엄마가 이제 기저귀 가리개나 이제 병원 같은 데 가면 솔직히 아무것도 안
그럼 뭐뭐뭐 사야 돼, 우리?
이거랑,
어,
깔려 있어요. 근데
저거랑,
어.
뭐가 깔려 있더라도 요즘엔 불안하죠, 솔직히. 그래가지고 요거를 깔아가지고 소형은 작은 사이즈예요.
목욕 타올도 사셔야 되고 방수유 사셔야 되고. 근데 제 생각에 그래도 이게 더 쌀걸요. 7만 원 싸지니까.
그래가지고 엄마가 가방에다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소모품들은 계속 바꿔가면서 써야 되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외출을 아예 안 하실 거라면 상관이 없는데요.
그것도 그렇긴 해.
모자라요, 이걸로도.
<laughs> 근데 엄마 선택으로 하세요.
항상 모자라요.
중형을 좀 더 많이 쓸 것 같다 싶으면 중형으로 두 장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답이에요.
왜냐면 중형, 이게 중형이잖아요.
아무리 집에 많이 있다 하더라도 이게 답이에요, 기본으로. 방수유는 절대로 이런 거 사시면 안 돼요, 어머니. 이런 거 절대로 사시면 안 돼요. 이건 7,000원, 8,000원에 팔아요.
담아드릴게요.
방수천이 노출돼 있잖아요. 세탁을 하면은 방수 기능이 떨어지고 갈라져요.
아, 찢어, 어,
그리고 이렇게 말려요. 2개월밖에 못 써요. 아, 싸다 하고 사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거 면이죠.
어,
이건 대나무예요. 얘는 양면이죠. 방수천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네.
그러니까 좀 하이 퀄리티 좋은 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 때문에 이게 좀 많이 비싼 거예요.
이런 거는 다 빨래를
애기 세제 해가지고 세탁망 어디 갔지?
세탁망에 넣고 그냥 돌리면 돼요?
세탁망에 넣고 돌리시는 거예요. 대나무는 찬물과 미온수로 돌리시면 되는 거예요.
아, 찬물로 하면 돼. 아, 세탁망도 파시는구나.
요거는 제가 여기서 빼놨어요. 왜냐하면 엄마들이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서 빼달래요. 근데 안 가지고 계신 분은 추가를 하시는 거죠.
아, 3종으로.
여기서. 소형, 중형, 대형이 다 있어요.
아, 이거 딱 이것만 있으면 되나요?
그렇죠. 다이소 거 쓰시면 안 돼요. 무형광이 아니죠.
네.
1,000원짜리 무형광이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또 올게요.
네.
속싸개?
얼마씩 하나? 오빠 이거 봐.
아, 귀여워. 뭐야.
오빠들.
엄청 귀여워.
이것도 귀엽지? 완전 애기용이야.
엄청 귀엽다 진짜. 손발싸개. 그러면 여보 잠깐만, 우리가 손수건은
응. 이제 안 살 거야.
지금 우리가 산 게 지금 신생아 손수건이잖아.
아, 근데 계속 쓰는 거야.
아, 그래?
응.
신생아 말고도 애기한테 다 쓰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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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그래서 보통 살 때 거즈 반, 엠보싱 반 이렇게 사라 그래.
그러면 우리 지금 거즈 20개 있지?
여기 거즈 20개 있고 집에도 있고 엠보싱 20개.
거즈가 또 있어? 그러니까 나머지는 엠보싱이지.
근데 마리 언니가 준 게 거즈인지 엠보싱인지 모르겠어. 그건 좀 중간 같아.
아, 그러면 손수건 됐고,
손발싸개랑 모자, 속싸개.
손수건 됐고.
근데 이거 똑같이 너무 귀엽잖아. 이런 건 얼마지?
엄청 귀엽다. 물어보자. 이런 bodysuit는 아직 안 사도 되지?
천 받을 것 같아.
이런 건 더 괜찮고.
옷은 그만 사자.
턱받이?
응.
턱받이, 손발싸개, 신생아 모자는 여기서 한번 볼 수도 있겠다.
모자.
귀엽다 진짜 다.
왜냐면 우리는 레이스 같은 거 못하는 거 겨울 애기여가지고 모자로 사야 돼.
그니까. 모자 너무 귀여워.
아,
진짜 많다. 진짜 다양하다.
너무 조그맣지? 너무 갖고 싶어.
응?
이거 실내복 9,000원이다.
실내복?
어.
실내복은 뭐야?
매일매일 집에서 입는 거.
아,
어머, 모자. 뭐가 이뻐?
모자 너무 귀여운데?
근데 여자애인 거 티내려면 이런 것도 입고 있어야 되는데, 그치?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
저거?
이것도 괜찮은데?
저거는 여기는 다 근데 그게 계열이 있어. 자기 손싸개에도 저 모양 있고 아까 속싸개에도 저 모양 있다?
그러면 맞춰서 사?
<laughs>
사장님, 이런 턱받이는 얼마예요? 13,000원이요?
너무 귀엽지?
응.
저 속싸개가 얼마였나?
어디? 이 속싸개는 얼마예요?
사계절은 19,000원이고요.
네.
3개월권 2만 원. 지금 디자인 다 걸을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디자인 보시고 저고리에 맞춰가고 다 있어요.
네네. 아, 이거 저고리랑.
예를 들면은 얘가 이렇게 세트인 것처럼 여기서 보시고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다 빼봐드려요.
아, 그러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하나 사도 되겠다, 속싸개.
우리 지금 집에 있는 게 뭐야?
없어, 집에.
없어?
아예 없어, 속싸개는.
아,
근데 속싸개는 거기서도 조리원에서도 안 줘가지고 사야 되거든.
그럼 우리가 겉싸개가 지금 하나 있고, 조리원에서 하나 주고, 속싸개 하나.
겉싸개만 두 개가 되는 거야. 하나 있고 조리원에서 받을 거. 응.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딸이야.
딸이.
언제 출산이요?
1월.
1월이.
1월. 얘도 이쁜데. 미니단치, 미니데이지.
아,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이거 같은 거, 이거랑 똑같은 거.
응.
핑크색 얘도 괜찮네.
음. 이게 이미나는 아, 노아니까 노란색?
걔는 이렇게
노아 맞아?
저희는 원단이 좋아서 이거 가져가시면은 애기 학교 가기 전까지 있어요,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면이 진짜 톡톡해서 빨아도요, 보풀 하나도 안 일어나요.
음.
이게 다, 이게 면 소재예요?
네, 면 60수면이라서 다 면백이라고 하시지 60수면이라고 하시지 저희 집밖에 없어요.
네.
근데 면 진짜 좋아요.
네.
빨아도 빨아도.
오빠 마음에 드는 디자인 있어?
어?
얘는 지금 얘랑 세트예요.
디자인 마음에 드는 거 있어?
땡땡이.
아.
다 이렇게 세트로 나오는구나.
다 세트가 나와요. 얘도 한라봉도 되게 화사하고 예뻐요.
<laughs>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되게 인기 상품이에요.
이게 제일 나아, 디자인?
나는,
이게 아까 오빠 그 모자다. 그치?
그러네.
이거야.
아, 그러네, 그러네.
음.
아, 오늘 좀 수확한 것 중에 제일 뭔가 그래도 와 이거 하니까 진짜인 것 같다 생각하는 게 유모차 같아.
유모차. 나머지는 선물도 많이 받아봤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우리 진짜 모른다는 거.
아, 그래, 모르기 때문에 나는 여기 킨텍스 온 게 잘한 것 같아.
응, 응. 나 오늘 아침까지 안 올려 했는데 와서 좀 깨달았어.
어, 어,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어.
근데 오길 잘했다.
그러니까 와서 전반적으로 설명 듣고 하니까 아, 이런 거구나.
아무리 코로나에도. 아, 스와드롭 검색 안 해봤다. 비교해서 33,000원의 싼 거면 살려 했는데 하나.
아, 수원. 아니면은 또 와도 되잖아.
응?
여기 저희가 지금 이제 목요일부터 여기가 열렸는데,
목요일에 오려다가 못 왔고.
컨디션 수정이 컨디션 안 좋아서
사실 월요일부터 살리연동 가려고 그랬는데 월화수 다 못 갔죠?
<laughs> 계속 못 갔지. 그러다가 이제 오늘 금요일이고 이게 일요일까지 이제 한다고 해요.
응.
그래서 만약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또 와도 된다.
응.
그 쿠폰으로 이제 출입이 가능한 거지.
응. 근데 뭐지? 그리고 리안도 그거 앱 어플로 2만 원 받고 리안 찾아서 할인 받은 거예요.
맞아요. 더 할인을 받아서 확실히 인터넷가보다는 훨씬 더 싸게 샀고, 훨씬까지는 아니지만 싸게 샀고, 그 다음에 사은품도 많이 받았고.
응.
아무튼 리안 잘 산 것 같아요.
아까 그거 뭐 사진 설명 듣고 뭐 하나 받아가.
와, 진짜 답답했어.
아직도 손이.
와, 아니 진짜 비닐장갑 끼고 있을 줄은 몰랐어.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맞긴 한데 다 만져보니까.
그치, 사람 너무 많으니까 다 만져봐야 되고. 그래서 가면은 여기 손목에다가 그 재질을 느낄 수 있게 해줘요.
여러분들도 터득했겠지.
안녕.
보이는 거지, 쟤.
애기 엄청 귀엽다 진짜.
귀여운 애기. 애기는 근데 진짜 다 귀엽다.
다 귀여운 것 같아 애기들. 아우 더워.
더워.
덥고 배고프고.
유모차 잘 샀고.
유모차 잘 샀고.
잘 샀어. 그래도 오빠 진짜.
그니까.
잘 샀대.
자기도 마음에 들었지, 처음 봤는데.
응, 디자인 너무 이쁘네.
나는 한번 내가 그때 한번 검색해보기 잘했다. 안 그랬으면은 여기저기 다 가봤을 것 같아.
모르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러면 엄청 팔 아프지.
지금 인터넷에서도 보면은 리안 솔로가 완전 부동의 1위를 하고 있거든요. 유모차 중에서. 리안이랑 같이 나온 그 같은 수입처에서 수입해오는 조이라는 카시트도 봤는데 오늘 본 게 51만원, 다 해가지고 51만원, 유모차까지 하면은 50만원에 그 사은품 추가로 해서 준다고 해요. 그래서 꽤 괜찮은 조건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카시트는 선물해줄 사람을 찾고 있다고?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기도하고 있어.
네, 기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너무
지금 신났어, 수정이.
귀여워요. 이거는 서비스. 원래 하나만 주는데 5개를 주셨어.
많이 받았어?
싸게 잘 샀어. 이거 턱받이랑 모자랑. 모자도 이거 집에 있는 거랑 크기 비슷하다.
우리 집에 모자 하나 있나?
금토가 쓰고 있잖아. 마련이가 세트로 사준 거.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그리고 이거 이뻐. 이거 고급져서 좋아요.
이거 완전
이불로, 애착 이불로 이거 해도 좋을 것 같아.
겨울용 속싸개인데 한 3개월 쓸 수 있다고 했지?
3개월 쓰고 이불로, 애착 이불로 쓰라고.
나머지는 이불로. 귀여워. 노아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2개 득템.
이거는 서비스로 반부에서 줬어요. 왜냐면은 이거 스티커 떼졌네?
내가 버렸어.
이게 저희가 들어갈 때,
입장 스티커.
입장 스티커였는데 그게 반부에서 그걸 확인하고 이벤트로 주더라고요.
베이비페어 입장 스티커인데 이벤트를 하네.
그래서 아주 잘 받았지.
득템이지. 10개에 원래 오빠 15,000원인데 2개나 받았잖아.
또 뭐 받았어?
받은가?
아, 또 뭐 샀어?
그리고 이거 디자인은 없지만 <laughs> 굉장히 어른스럽지만 고급 애기한테 좋을 것 같아. 대나무 손수건
꽃가신에서 대나무 손수건.
하고 이거는 천기저귀인데 애기 이제 타월로도 쓰고 속싸개로도 쓰고
타올로도 쓰고 속싸개로도 쓰고 베개로도 쓰고.
베개로 쓸 거야. 빨래를
아, 근데 중요한 건 신생아 때 저 뭐야, 천기저귀로 신생아 때는 목욕 타올용으로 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겨울 애기일 경우.
음.
물 흡수를 빨리 해야 되는데 문지를 수가 없어서 흡수력 좋은 수건을 써야 된다고.
맞아. 그래서
그래서 결국 현이 오빠 수건은 우리 거였어. 좀 커서 쓰는, 그치?
음.
그리고 이거 bodysuit 공짜로 받았어요. 설명이 힘들긴 했는데
아, 진짜 이거 처음에 가자마자 붙잡혀서 우리
이거 너무 힘들었어. 그치만 이 bodysuit와 모자가 약간 세모세모.
어, 약간 느낌. 근데 <laughs> 진짜 이거
그냥 주는 줄 알고
에너지, 우리 에너지 쏟으면서 받은 거다.
우리 보험도 양말에 눈 돌아갈 뻔했지만 안 했어요.
그, 어.
유모차가 제일 크다. 막상 뭐가 없어, 오빠.
뭐죠?
끝이야.
아무튼 저희 한 2시간 정도 예상하고 왔는데 지금 거의 3시간 반 있었거든요.
그 시간에 사람 진짜 많대.
언제? 마지막?
마지막 날 저녁 다 마감 세일, DP 상품 다 세일.
아, 그러겠다.
그래서 그때 엄청 저 유모차들 다 DP로 파는 거야. 근데 나는 노아는 유모차는 그렇게 태워주고 싶었었어.
유모차는 얼마나 쓸 수 있다 했지?
저거? 저거는
5년까지. 아, 아니다.
저거 절춘형 2년인데 맘스홀릭 카페 보니까 저거를 4살까지도 태우고 계셨어.
2년, 2년. 어,
애기만 괜찮으면.
그렇게요. 진짜 너무 피곤해요, 지금.
굳이 디럭스랑 휴대용 유모차를 지금 살 것 같진 않습니다.
보통 2년까지 쓰고 휴대용으로 다 넘어가거나 아니면 아예 안 탄다고 하더라고요, 애기들이.
애기들이 안 타려고 하니까 솔직히 엄마가 힘들어서 태우는 것도 있죠. 짐도 많고 애기 걷는데 계속 안아달라 그럴 수도 있고.
맞아, 맞아.
근데 거부하는 애는 계속 거부해서 우리 엄마도 휴대용은 좀 나중에 애기 보고 하라고 하고 애기 너무 계속 태워다니는 것도 안 좋다고
음, 음.
차를 태우지 던지 걸어 다니게 하던지.
그래서 아무튼 오늘 여러 가지로 좀 알뜰하게 또 실속 있게 쇼핑 잘한 것 같아요.
그래도 대형은 침대랑 유모차 했으니까 이제 우리 카시트만 하면 큰 거는 애기띠랑 카시트만 하면 큰 건 끝난다.
음, 음.
애기띠는 아직 고스톱을 30일 정도 더 쳐야 돼요.
음.
25만 원? 26만 원?
애기띠, 아, 그치. 애기띠는 고스톱 쳐서 사자.
이게 참 그게 있어. 양쪽 집에서 첫 아이여가지고
음.
사랑은 많이 받지만 그런 큰 걸 못 물려받아 이제.
아, 그건 그래.
솔직히 우리는 제이가 애기 나도 물려줄 게 많고 승환이 오빠가 나도 물려줄 수 있어.
그치. 그치. 저런 거 다 물려줄 수 있으니까. 아무튼 오늘 여기서 이 정도로 쇼핑 베이비페어 투어는 마무리하고 곧 여러 가지 또 제품들 리뷰하는 영상으로 올려볼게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는 그 사리연동, 일산 사리연동에 또 그 이름이 뭐야?
트위스트 베이비.
트위스트 베이비. 트위스트 베이비에 또 아기 용품들을 많이 판다고 해서 거기도 한번 구경 갈까 해요. 참 진짜 준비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것 같아요. 오늘 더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진짜 오늘 산 거는 세 발의 피다.
진짜 진짜 남들이 보기엔 안 사? 다들 카트 끌고 오시는데 우리는 봉지 하나 들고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느낀 거는 육아의 시작은 집을 채우는 것과 맞먹는 그 에너지가 들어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직 끝도 없지요.
새 집 하면은 엄청 살 거 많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아, 이 정도면 그냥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눈이 움직이는 게 느껴져.